고요의 숲. 아야.
그녀의 재장전. 펭귄 물리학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볼게요. 우와! 니케예요? 오, <laughs> 귀여워. 아니, 근데 위험한데? 이거 속눈썹요? 네, 붙였어요. 별로인가요? 뗄까? 아, 예뻐? 감사합니다. 예쁘다고 해주셔서 고마워요, 매번. 그녀들의 집 야한 거 아니지? 오! 람이다, 람. 아, 건전하네, 건전하네. 오, 사국 버전도 있네? 아, 니케를 다시 해봐야 되나? 저 니케 처음에 스토리 했었을 때 울었거든요. 너무 슬퍼가지고 울었거든. 그거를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댓글에 종종 니케 다시 언제 해주시나요? 이러면서 기다리시는 분들 몇 분 계셨는데 저도 니케 시작해볼까 했는데 밖에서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러게요. 솔직히 니케가 밖에서 할만한 게임은 아니잖아요. 어, 밖에서 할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. <gasps> 아, 가리는 모드도 있어요? 아, 진짜? 조심, 조심해야겠다. 시원하게 기지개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상상의 나래. 가리는 모드. 아니, 겨드랑이를 왜 좋아하는 거예요? 여기 겨드랑이 좋아하는 분 계시나요? 겨드랑이를 왜 좋아하는 건지 저는 진짜 모르겠어서 겨드랑이를 왜 좋아하는 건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 가능하신 분 있나요? 저는 발 좋아요. 아니요, 아니요, 저기요. 아니, 아, 제, 어지러운데, 아니, 겨드랑이 좋아하는 사람만 혹시 말해주시겠어요? 겨드랑이 왜 좋아하는지 말해도 되나요? 아, 다른 곳보다 은밀하다. 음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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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그래도 다섯 가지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? 겨드랑이를 좋아하는 이유, 다섯 가지. 다른 곳들은 언제든 볼 수 있는 가려진 거기에 뽀얀 속살. 겨드랑이랑 연결되는. 아, 아, 늘 땀에, 아, 음. 아, 그, 그렇군요. 아, 예, 예, 예. 알, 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잘 모르겠지만 부끄러워하는 모습도 함께이기 때문에 아닐까요? 간지러움을 잘 타는 부분이기도 하고 채취가 <laughs> 이런 방송인가요? 아니요, 아니요. 이런 방송, 그, 그런 방송 아닙니다. 아니, 그냥 궁금한 게 생겨서, 궁금한 게 생겨서 여쭤본 건데, 어지럽네요. 어지러워, 어지러워.